아닙니다.
어?
똥 차고 리어카하고 걸어오는 사람이 옵니다.
이게 또 끼리끼리 만나가지고.
우와.
아,
<laughs> 아, 뚱뚱한 여자 싫다고? <laughs> 아, 죄송해요.
우와, 우와, 이걸 이렇게 간다고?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 뭐죠? 어, 이건 뭐예요? 이게 들어와도 되는 건가요? 무슨 입장 그런 건가? 안녕하세요. 어디에 앉으면 될까요? 네. 아직 다른 한 분은 안 오신 거죠? 참 어색합니다.
이게 뭐죠? 오늘 뭐 하나요? 뭐, 아, 이거 뚫고 들어가도 되는 거죠?
아, 길다.
오셨네. 이거 그냥 일단 두고 올게요. 먼저 오셨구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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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네, 토론 상대.
네. 아, 네. 만나서 네, 오늘 좀 뜨겁게 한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작하는 건가요?
자, 오늘은 RBS 밸런스 게임, 선 넘는 연애 밸런스 게임입니다.
아, 선 넘.
아, 선 넘는 연애.
그래서 혹시 저건가?
아, 그래?
저거 손, 네, 핑크색 그거.
아까 그 선 보셨어요? 네. 아, 저도 들어올 때 있더라고요.
그거 있었던 거예요? 말도 안 돼. 완전 큰 그림이야.
아, 그래서 저게 묶어놨었구나.
선 넘는?
아, 난 또 무슨 공사하는 줄 알고 저거 넘어도 되나 뭐 싶어가지고.
<laughs> 아, 아니 선 넘는 연애 밸런스 게임? 재밌겠다.
아, 뭐.
자신 있으세요?
아, 저는 무조건이죠.
와, 우선 저는 밸런스 게임 진짜 신이거든요.
아, 좀 해보셨어요?
저는 완전 그냥.
저는 근데 진짜 주제가 뭐로 나오든 그냥 주장이 확고해가지고 밀고 나가는 스타일.
아, 오케이. 오늘 한번 여기서 피 튀기는 전쟁을 해보자.
아, 근데 감당돼요?
<laughs> 이렇게 도발한다고?
아, 감당 안 되실 것 같아가지고. 감당 되세요?
아, 완전 가능이고요. 오늘 선 한번 제대로 넘어볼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여기 선이라 생각하고 계속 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제1회 RBS 밸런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와.
와.
자, 먼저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저부터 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칭 RBS 1등 말빨이라고 소개할 수 있는 PD부 안예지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RBS 14기 아나운서부 신경민입니다.
와! 자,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요. 전 애인의 현 애인이랑 팀플하기 대 현 애인의 전 애인이랑 팀플하기입니다. 자, 예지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네, 이거는 네, 무조건적으로 전애인의 현애인과 팀플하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유가 뭐죠, 대체? 전애인의 현애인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전애인의 현애인은 전애인은 이미 내가 끝난 사람이잖아요. 그러면은 사실상 이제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살짝 이런 심리인 거지. 아, 뭐 나랑 헤어지고 그냥 어떤 놈 만나나 보자 라는 느낌? 그냥 그런 구경거리? 근데 현애인의 전애인은 내가 정신병 걸릴 것 같음. 맨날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랑 연애했던 사람이 내 옆에 붙어있어. 그럼 나 계속 막 혼자서 비교하고 막.
그쪽으로 흘러가면은 이제 생각이 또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이제 사실 이제 현애인의 전애인이랑 팀플을 하는 거는 어차피 이제 그 사람은 내가 사랑하는 여자친구 옆에 지금 없고 그냥 이 사람은 지금 내가 잘 챙겨주고 사랑을 하는 사이인데 뭐 이 사람이 뭐 그랬다고 해서 뭐 그건 둘만의 뭐 어떻게 보면 추억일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내 알 바 아니고 그냥 내가 이제 내가 잘 챙겨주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알바. 그러니까 아무런 상관이 없다.
따로 큰 타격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가설을 하나 내놓겠습니다.
아, 좋아요.
만약에 내 현애인이 전애인한테 뭔가 미련이나 아직 관심이 있다.
그런다고요?
만약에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뭔가 뭐 여자친구가 아, 나 경민 오빠 사랑해 사랑하는데 전에 남자친구 그냥 뭐하고 지낸지 궁금해 정도의 생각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근데 혼자 그 마음을 가지고 있더라도 어차피 제가 그거는 모르는 사실이니까 저는 딱히 별, 네.
아, 이런 식으로 모르면 됐다?
네, 저는 크게 타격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게 바람의 시작입니다.
<laughs> 에이, 아니.
조심하세요.
아, 그리고 애초에 만나는 사람이랑 좀 얘기를 해보고 좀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면은 좀 전애인에 대한 미련 없는 사람? 좀 깔끔하게 이제 다시 서로 새롭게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고 만날 거기 때문에 딱히 걱정은 안 합니다.
와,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고. 근데 저는 흔들리지 않고 무조건 전애인은 현애인과 팀플하기입니다.
아, 그러면 제 승리? 제 승리인가요? 아니, 그러면은 전애인의 현애인이랑 팀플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전 애인이 내가 정말 사랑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한테 차였어. 근데 지금 그 사람과 만나고 있는 사람이 내 옆에서 같이 팀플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마음이 아직 정리가 안 됐을 수도 있고 너무 마음 아픈데?
아니, 근데 전애인의 현애인이랑 팀플을 하는 거지 내가 전애인과 현애인과 내가 함께 팀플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끝이야. 그냥 이거는 끝났어.
비교하게 되지 않을까요? 뭔가 내 전 애인은 내가 어떤 점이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저 사람한테 간 걸까? 약간 볼 때마다 뭔가 비교되고.
아, 제 말이 저겁니다. 볼 때마다 정말 뭔가 나는 안 됐는데 이 사람이랑은 만나고 있다고? 이 사람 뭔데? 약간 이러면서 감정적으로 팀플에 집중 안 될 수도 있고.
하지만 근데 이건 이제 과거 시제고 그냥 잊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내가 노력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럼 완전 그냥 남남들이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무조건적으로 전애인의 현애인입니다. 전애인의 현애인은 차라리 그냥 모르는 사람 취급이지 현애인의 전애인은 나한테 모르는 사람일 수가 없어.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현애인의 전애인이랑 팀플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는 게 뭐 둘의 관계에 대해서 제가 뭐 신경을 써야 할 것도 아니고 뭐 알아봤자 마음만 아프고 그냥 지금 옆에 있는 사람한테 제가 잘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생각입니다.
<laughs>
와, 좋네요. 여기까지 합시다. 더 싸울 것 같으니까요.
자, 이제 두 번째 주제입니다. 애인이 바람 피우기 대 내가 바람 피우기.
아니, 바람은 진짜 에바야.
아, 둘 다 별로긴 한데 애인이 바람 피우는 걸로 가겠습니다.
아, 순정남.
아, 저 순정남이라서.
오, 저도 윤리적으로 생각하면 애인이 바람 피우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만 솔직히 나는 나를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음,
내가 바람 피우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허.
왜 애인이 바람 피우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원래 약간 제 성격이기도 한데
본인 착한 거 강조는 조금.
<laughs> 아니, 사실 약간 제가 원래 평소에 남한테 상처가 되는 일이 생길 바에 그냥 차라리 제가 상처를 받고 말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너무 착한 척인가요? 그치만 정말로 진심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제 애인이 바람을 피우고 그리고 차라리 오히려 잘 됐다.
아,
아 그냥 아, 이 사람 지금 끊어낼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걸렀다.
네, 진짜 걸렀다.
아,
차라리 그리고 이제 새로운 기회가 생긴 거죠. 이제 아 다른 사람 만나러 이게 <laughs> 선물 받은 그냥 기회.
네, 여러분. 바람을 피우면 똥차를 맞았다고 생각하시죠? 뭐 똥차 타면 벤츠 온다라는 말이 있는데 아닙니다.
그쵸? 어?
똥차고 리어카오고 걸어오는 사람이 옵니다. 이거는 그냥 과학이야. 이건 어쩔 수 없어.
음, 음.
그래서 저는 내가 바람 피우기란 이유를 선택한 게 바람을 당한다는 게 아 그냥 잘 됐네 너 걸러 이 문제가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온갖 정신병과 온갖 자존감 나락과 온갖 일상생활에 지장을 가지고 옵니다. 이게 단순한 배신감이고 그런 게 아니라요. 이게 only 나에 대한 이유를 찾게 된다니까? 이게 장난 같죠? 진짜임, 진짜로.
아 그래도 저는 그래도 한때 사랑했던 사람한테 그렇게 바람으로 상처를 줄 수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연애의 결말은 바람이 아니어도 상처를 주시는 게 엄청 많아요.
그렇긴 하지만 다른 사람으로 인한 사랑의 아픔 절대 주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차라리 제가 바람 피우겠습니다.
어, 그러면 진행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죠?
저도 제가 바람을 피우겠습니다.
거봐!
이유는 비슷한가요?
이유는 저한테 이유를 찾게 되고 저한테 애가 부족하구나.
맞아. 근데 사실 이거 진짜 아닌데. 이거 나 때문이 아닌데 이유를 나한테 찾게 되니까 이게 정신병이 오는 거예요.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죠.
왜냐면은 없는 답을 찾으려고 하니까.
유나님은
아, 저는 그래도 애인이 바람을 피우는 게 낫지 않나.
아, 그렇죠.
아,
왜냐면 내가 바람을 피워도 아, 뭔가 인생에서 그렇게 유익하지 않을 것 같아서 네, 찝찝해서 쟤도
찝찝할 것 같다.
이게 또 끼리끼리 만나가지고 악순환이 반복돼요.
뭔가 예. 어쨌든 내가 만나는 사람도 또 상처를 주게 되니까 이거 너무 <laughs> 얘기하기
이게 둘이 안 당해봐서 그래.
아니 뭐 그럼 우리가 뭐 끼리끼리 <laughs> 유유상종 뭐 우리 저에 대한 그런 발언 너무 감사하고요.
아, 그런 뜻은 아니고. 아,
뭐 제가 알아서 잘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진님은 분명 더 좋은 남자.
좋은 사람 많아.
진짜. 정말 이건 무조건입니다.
진짜.
감사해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주제입니다. 베프한테 꼬리치는 애인 대 애인한테 꼬리치는 베프.
근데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애인한테 꼬리치는 베프가 아닌가?
나는 무조건 베프한테 꼬리치는 애인.
그게 훨씬 낫다고?
이게 훨씬 낫지.
난 애인한테 꼬리치는 베프가 훨씬 나은데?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이유 첫 번째.
이유 첫 번째, 아, 드러나 봅시다.
베프한테 꼬리치는데 애인은 이 베프의 좋은 면만 봤을 거 아니에요. 뭔가 예쁘거나 뭐 착하거나 나랑 다른 장점이 있거나 이런 걸 보고 꼬리를 쳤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나는 너무 안 좋은 그림들이 막 그려질 것 같아. 둘이서 막 나보다 더 행복하고 나보다 더 좋은 점을 베프한테서 찾았기 때문에 나랑 비교할 것 같고, 베프한테 꼬리치는 애인은 이 베프의 좋은 모습만 보고 나랑 비교해서 나를 버린 거기 때문에 이거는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된다.
저는 진짜 무조건 베프한테 꼬리치는 애인이 차라리 낫다고 생각을 하는 게, 여러분의 이제 그 베프의 기준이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베프라고 치면은 정말 지금 제 근처에 있는 친구들은 한 10년 지기 이상 된 친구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25살인데 10년이면 그래도 정말 거의 인생 절반을 함께 해온 사람들인데, 만약에 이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애인한테 들이댄다? 와, 그러면 그거는 진짜 내 인생 절반을 그냥 부정당하는 거야, 그냥. 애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아, 솔직히 어떻게 10년 된 사람을 어떻게 이깁니까? 이제 그 기간적으로 봤을 때 물론 이제 이성적으로는 사랑을 할 수 있겠지만, 근데 애인은 이제 그만큼 또 만약에 내 친구한테 꼬리를 친다? 그러면 아, 얘는 진짜 안 되겠다. 너는 헤어지자. 하고 이제 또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겠는데,
아니 뭐 계속 새로운 사랑을 찾고 있는데.
혹시 지금 뭐 새로운 사랑을 찾고 계신가요?
아니, 그거 아니 그러니까 일단 제 말은 친구는 정말 제 의리를 또 중요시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마음이 너무 아플 것 같고 진짜 그 아픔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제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신경 쓰이는 범위가 완전히 달라져요.
음. 음.
왜냐면 베프한테 꼬리치는 애인은 신경이 엄청 쓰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내 남자를 건드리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애인한테 꼬리치는 베프는 사실 그렇게 신경이 안 쓰여요.
그러니까 친구는 컨트롤이 가능한데 이제 A는 컨트롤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애인은 컨트롤이 불가능하다. 네, 왜냐면은 베프가 내 애인한테 꼬리치는 거면 애인은 저를 아직 좋아하는 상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신경이 덜 쓰이는데 베프한테 꼬리치는 애인이면은 애인이 이미 나한테 마음이 떠난 상태에서 어느 정도 떠난 상태에서 타인한테 꼬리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신경이 당연히 더 쓰이고 이 컨트롤 할 수 있는 그 뭔가 작동 범위가 그거 하지 않을까.
음.
개인적으로 또 상처받는 정도를 따졌을 때, 네.
상처받는 정도.
차라리 애인한테 꼬리치는 베프가 덜 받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맞아요. 아니 왜냐면은 이게 한마디로 서로 매력을 느껴서 꼬리를 친다는 거잖아요. 아까 말씀처럼.
그쵸.
그럼 내 애인이 매력이 있다는 소리야. 근데 내 베프가 매력이 있어서 내 애인이 베프한테 꼬리를 쳐? 이거는 완전 다른 얘기죠.
상처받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또 자기 비하하고 또 <laughs> 이유를 나한테서 찾고 이것도 결국 바람이잖아요.
근데 그런 친구가 베프는 아닐 거 아니야. 내 베프인데? 진짜 누구보다 몰랐다.
아, 근데 몰랐던 거죠.
자, 여기서 이거를 정의를 하자면 얘는 그냥 친구 간의 싸움이에요. 친구 싸움.
친구 싸움이다.
근데 얘는 바람의 문제예요. 얘는 바람이에요. 뭐가 더 큽니까? 바람이 더 크죠, 당연히.
아니 저는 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요?
아니 사랑보다 우정이 먼저다.
사랑보다 우정이 먼저다.
와, 진짜로?
어 그러면 우정보다 사랑이 먼저세요?
아니 이렇게 <laughs>
<laughs> 아니 그냥 저는 우정이 먼저예요.
아니 근데 이거는 좀 다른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우정과 사랑이 있으면 뭘 선택하냐가 우정인 거고 이거는 상황 자체가 꼬리 친다는 게 들어가니까 조금 다르지 않나.
음.
내가 덜 상처받을 수 있는 걸 당연히 골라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덜 상처받는 거.
여러분 좋은 사랑하시고요.
진짜 좋은 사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한 사랑하세요.
건강한 사랑하시고.
그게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주제입니다. 에겐 대 테토. 과연 어느 것이 더 좋은지.
음.
아, 우선 이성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이성적으로 봤을 때.
네.
음.
우선은 에겐 테토 잘 아시나요?
아니 솔직히 들어는 봤는데 정확하게는 잘 몰라서 혹시 설명해 주실 분 계실까요?
에겐은 에스트로겐의 줄임말인데요. 이건 좀 여성 호르몬을 뜻하고요. 그래서 테토는 테스토스테론의 줄임말인데 이거는 남성 호르몬을 뜻해요. 그래서 뭐 에겐녀 하면은 여성 호르몬이 강한 여자, 뭐 테토녀 하면은 남성 호르몬이 강한 여자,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 조금 되셨을까요?
네, 적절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니 혹시 그러면 이성을 보실 때 아니 보통 성격적인 관점이나 이성적인 관점에서 에겐을 선호하시는지 테토를 선호하시는지.
네. 저는 근데 방금 딱 설명해 주신 거 듣고 바로 선택했어요.
에겐?
저는 에겐. 이성을 만날 때 이성은 에겐의 특성이 더 강했으면 좋겠어요. 아, 약간 에겐을 막 그렇게 극도로 선호한다기보다는 아, 여리여리한 걸 좋아하기도 하는데 근데 이제
아, 뚱뚱한 여자 싫다고?
우와! 우와, 이걸 이렇게 간다고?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제 말은 그런 게 전혀 아니라 <laughs> 저는 에겐녀가 더 좋은 이유가 이 테토녀를 만났을 경우 이제 그 사람이 저를 보통 리드를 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아, 뭐 그렇게 시원시원하고 뭐 그런 거 뭐 그냥 사적인 거 말고 뭐 일적으로 만났을 때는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뭔가 리드를 하면서 약간 저한테 좀 간섭을 할 수도 있겠다. 약간 그런 생각이 일단 처음에 딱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좀 들었거든요.
그렇다면 결론은 테토는 꼰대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
아, 잠깐, 아, 이런 식으로 가는데
저는 살짝 에겐녀가 되고 싶은 테토녀로서 이런 조금 발언이 거슬리네요.
너무 막 그렇게 극단적으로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약간 좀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제가 좀 심적으로 힘들 것 같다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살짝 경민이 제가 볼 때는 에겐남이신 것 같아요. 그쵸?
아, 제가 살짝 애견남인가요?
근데 보통 이제 먹이사슬 자체가 이렇게 여자들은 에겐녀가 제일 인기가 많고 그래서 에겐남도 에겐녀를 좋아하는 그런 먹이사슬 구조가 있거든요.
어, 어,
그래서 저는 테토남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성적으로 만날 때 좀 테토를 선호를 한다.
어. 음.
아니 멋있잖아요.
테토남의 특성이 그럼 뭐가 있는 거죠? 약간 테토남 약간
우와!
마동석 형님 그런 느낌인가?
아니 근데 약간 몸 좋은 에겐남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니 몸 좋은 에겐남들은 달라요. 몸 좋은 테토남과 몸 좋은 에겐남들은 달라요. 몸 좋은 에겐남도 좋지만 이제 성격을 또 따졌을 때 테토남은 좀 시원시원하고 그리고 저는 제가 좀 저 스스로에 대해서 좀 무심한 편으로서 본인을 너무 가꾸는 남자를 저 또한 버겁기 때문에 네, 그래서 테토남처럼 그냥 편하게 추리닝 입어도 잘 어울리는 남자.
그쵸. 음. 아, 좀 버겁다. 어,
운동을 그리고 좀 좋아했으면 좋겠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가 운동을 좋아해서 좀 같이 해줄 수 있는 운동을 좀 좋아해야 돼요.
운동을 좋아하는. 음, 음.
근데 에겐녀가 좋다고 하셨는데 그럼 제가 여기서 세부 밸런스 게임을 내볼게요.
네. 어, 너무 좋죠.
보통 이제 조금 서로 집 앞까지 데려다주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면은 이제 보통 카페나 음식점에서 화장실을 갈 때 화장실 앞까지 데려다 달라고 하는 에겐녀.
오, 귀엽다.
화장실 앞까지 데려다 달라고.
어, 네, 저 귀여워요.
오빠 나 지금 똥 싸러 가는데 화장실 앞까지 데려다 줘.
오, 어, 진짜, 아, 너무 sweet하다. 내가 데려다 줄게.
진짜로?
어, 네, 저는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냥 내 집 앞까지 데리러 오지 않아도 데려다 주지 않아도 하나도 안 삐지고 오히려 내가 맨날 차로 데려다 주겠다고 하는 테토녀.
음,
저는 테토녀.
완전, 아니 완전 멋있지 않아요?
테토녀요? 아 근데 저는 오히려 제가 좀 더 데려다주고 챙겨주고 싶기 때문에 변기 앞까지?
변기 앞까지 그러면.
변기 앞까지?
문 앞을 막 지켜달라.
아 뭐.
오빠 나 지금 똥 싸는 소리 너무 부끄러우니까 여기서 잘 지켜줘.
여기서 볼륨 좀 잠깐 높여줘.
아 근데 저는 뭐 그런 것도 귀엽게 받아줄 수 있습니다.
어 진짜요?
네, 뭐 얼마나 뭐 냄새 많이 나겠어요? 뭐 아무튼 그래도 저는 에겐녀가 좋다.
아 애견요.
네, 제가 좀 더 챙겨주고 그러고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무조건 테토. 여러분 건강하고 활기차고 쿨한 사람을 만나셔야 돼요. 물론
남성분들 아닙니다. 정말 여리여리하고 저희가 챙겨줄 수 있는 그런 분을 만나서 또 저희의 남성미를 또 보여드리고 또 그게 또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언제까지 아빠로 사실 거예요? 아들로도 살아보셔야죠. 그럼 저희는 토론 여기까지인가요?
네, 오늘의 토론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토론에 참여해주신 두 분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아쉽다. 자, 여러분 모두 재밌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너무 궁금한데요.
우리 이제 이런 아찔한 상황 마주하지 말고 우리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연애합시다.
저희 RBS는 모든 대학생들의 행복한 연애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 <laughs>